이차.
자, 우리는 안성팜랜드라는 곳에 도착을 했어요. 근데 나는 같은 시 안에서 40분 이상을 운전한다는 게
와. 우리 작은 데서 온티 내지 말자.
의정부 사는 사람으로서 놀랍다.
<laughs> 여기가 안성에서 관광지 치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그런 데인데 일단 넓긴 진짜 넓어.
규모가 진짜 큰가 봐. 여기에 눈썰매장도 있고 뭐 목장길도 여기서 갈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까운 데 있고, 그리고 매표소 바로 옆에는 무슨 작은 전시도 있고, 뭐 계절마다 뭘 많이 하나 봐요.
목장에서. 아, 아무튼 고고고!
어.
<laughs> 야, 여기 완전 여기 하루 코스인데? 어?
그러니까.
와, 씨. 되게 크다. 그지? 줄 서 있는 거. 비수기래.
아, 그래? 비수기라서 할인인 거야?
그런가 봐.
비수기라서 10,000원 받았나 봐.
아.
뭐 아닐 수도 있고.
올려주시고요. 티켓은 앞에 저희 직원에게 보여주세요.
뭐, 씨, 이렇게 넓어.
야, 넓어? 썰매장 저거 아니겠지?
야, 진짜? 맞아. 계단도 있어, 계단. 어디까지? 재밌냐?
나름 스릴 있어. 야, 너 언제 내려왔어? <laughs> 야, 어때? 나름 소소한 재미가 있지?
소소하다.
<laughs> 야, 저 줄 서 있다. 자전거.
여기가 줄인가 봐.
쓰자, 쓰자. 어디가 운전석이야? 여기가 운전석 같은데? 아, 몰라. 뭘로? 아이, 차.
또 외투까지 벗어? 됐어!
약간 경운기의 승차감이 이 정도일까?
왜 굳이 이런 걸 만들어 놨을까?
이씨, 어디까지 있을 거야?
와, 씨.
야야야, 브레이크가 <laughs> 바로바로 안 들어. 무서워.
모가지 진짜 길다. 아니, 어떻게 놀이기구가 이렇게 참신하냐고. 아, 뭐 돈 내는 거야?
매표소에서 전용 코인 구매하는 거래.
아, 우와, 너무 신기해.
어머, 노래 왜 이렇게 신날 수가 있어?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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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재밌냐?
너 올라가 봐. 와, 씨.
나 일로, 일로, 일로. 야, 이거 너무 높아. 이것도 무서워, 나는. 무서워. 하나요. <laughs> 존잼.
그지? <laughs> 재밌지?
존잼.
이게 어른이 타도 될까? 이런 생각은, 이런 창피함은 잠깐이야. 타고 나면 재밌다고.
자, 이렇게 안성 팜랜드까지 정복!
안성 여행 끝! 안성이 소외된 도시인 줄 알았는데 엄청 발전했다는 거. 볼 게 너무 많고 다 참신해, 가는 곳마다.
맞아, 맞아. 근데 안성 팜랜드는 진짜 애기들 있는 가족 단위로 오면 좋을 것 같고.
눈썰매장 필수.
응.
자, 그럼 안녕.
좋았습니다. 안녕.
뿅.